바깥스 김치나베 먹을까라 볶이 먹을까. 하이! <laughs> 하이! 응. 하이! 하이! 좋아요. 언니 줘. 인성 뭐야? 하는 내가 a t t h 해 What the? What t 어 e What the? 어 언니 양말 가지고 와야지 the? What the? w 니 a t 아니고 언니 a t t 말 e What the? w h 니 t the? What t 고마워, 고마워했어, 잘했어 서아 양말 신어, 서아 양말 어딨어? 이거 고마워해야 하는 일인가? 안돼 <laughs>